몸에 이상이 생겨서 병원을 찾아가실 때도요, 본인과 궁합이 잘 맞는 병원을 찾아가 주시면 혹시 모를 의료사고 같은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도 마찬가지겠지요. 여러분 각자에게 가장 적당한 안심할 수 있는 병원을 찾는 방법, 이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반여동에서 역술원 운영하고 있는 나비도 꽃이었다 운명술사 진소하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여러분들 백신 안전하게 맞으실 수 있도록 날짜 고르는 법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그럼 병원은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원은요, 방위술에 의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이 방위술이라는 것은 십이신살을 활용해서 각 방위가 가지고 있는 여러 특징이라든지 작용을 활용하자는 술수가 됩니다. 이 방위술을 활용하시려면 본인의 띠만 아시면 되세요. 그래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로 이야기하는 것에서 본인의 띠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십이지지는 세 개의 인자가 묶이고 네 개의 그룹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그룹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신자진 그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묘미 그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오술 그룹이 있고요. 다음에 사유축 그룹이 있습니다. 얘들은 한 동지들이에요. 그래서 이 그룹마다 각자 본인들이 사용하는 왕지가 있습니다. 그 왕지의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이 왕지를 십이신살로는 장성살 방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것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신자진띠에 해당하는 분들은 왕지이자 장성살 방향이 북쪽입니다. 시계를 댄다면 열두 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다음 해묘미띠에 해당하는 분들의 왕지이자 장성살 방향은 동쪽입니다. 시계 방향으로는 세 시. 다음 인오술띠에 해당하는 분들은 왕지이자 장성살이 남쪽입니다. 시계 방향으로는 여섯 시. 자, 다음 사유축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왕지이자 장성살 방향이 서쪽입니다. 시계 방향으로는 아홉 시. 정리되셨습니까? 자, 이렇게만 되면 이제 내가 선택해야 될 병원이 어느 방향에 위치하면 가장 좋은지 알기가 굉장히 용이해지십니다.
어, 반안살 방향에 위치한 병원을 선택을 해주시면 가장 본인에게 유리하세요. 그 반안살 방향의 반대쪽을 천살 방향이라고 하는데요. 천살 방향 쪽의 병원은 절대로 선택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또 반안살 방향이 어느 쪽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자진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시계를 떠올리세요. 시계 바늘. 한시 방향이 반안살 방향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곳에서 한시 방향에 있는 병원을 예방접종병원으로 예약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 반대 방향인 일곱 시 방향은 절대 가시면 안 돼요. 자, 다음 해묘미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네 시 방향이 반안살 방향입니다. 그 반대 방향인 열 시 방향은 천살 방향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쪽에 있는 병원은 안 됩니다. 자, 다음 인오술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일곱 시 방향이 반안살 방향입니다. 그쪽의 병원을 선택하세요. 그 반대 방향인 한 시 방향은 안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유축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열 시 방향이 반안살 방향이에요. 꼭 그쪽에 있는 병원을 예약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반대쪽에 있는 네 시 방향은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앞선 영상에서 날짜 선택하는 법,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어, 병원 선택하는 법 알려드렸는데, 이게 비단 코로나 백신뿐만 아니라 아픈 분이라면 병원을 선택하거나 수술 날짜를 선택을 하시는 데 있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매우 유익한 정보예요. 박수 세 번 부탁드릴게요. 짝짝짝. 자, 그럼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